여러분, AI 반도체 시장 정말 뜨겁죠? 이 거대한 전쟁터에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아주 중요한 숨은 강자가 있습니다. 바로 에이직랜드라는 회사인데요. 오늘은 이 회사가 왜 잘 나가는데도 불구하고 돈은 못 버는지 그 기묘한 역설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디자인 하우스라는 개념부터 확실히 하고 갈게요. 이게 뭐냐면요. 반도체 아이디어만 가진 회사, 그러니까 fabless가 있잖아요. 그 아이디어를 실제 공장, 파운드리에서 찍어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뭐랄까 번역가 같은 존재예요. 아이디어라는 청사진을 실제 공장에 알아들을 수 있는 시공 도면으로 바꿔주는 거죠. 이 둘을 이어주는 아주 핵심적인 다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나라에서 전 세계 일 등 반도체 공장, 바로 그 티에스엠씨의 문을 열 수 있는 열쇠를 딱 한 회사가 독점하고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믿기시나요? 네, 바로 그 회사가 오늘 우리가 깊이 들여다볼 에이직랜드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에이직랜드가 어떻게 한국에서 유일한 티에스엠씨 파트너가 됐는지, 그리고 그게 얼마나 강력한 경제적 해자를 만들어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독점적인 위치 당연히 하루아침에 뚝딱 만들어진 게 아니겠죠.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정말 한 단계 한 단계 치밀하게 계획했다는 게 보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회사가 세워지고 불과 이 년 만인 이천십팔 년에 반도체 설계의 절대 강자 알엠의 공식 파트너가 돼요. 그리고 바로 다음 해인 이천십구 년 결정적으로 티에스엠씨의 공식 파트너 브이피씨에이 자격을 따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올해는 알엠의 최고 등급 파트너 프로그램에도 합류했어요.
자, 그래서 이 브이씨에이 파트너십이라는 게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거냐? 한마디로 이겁니다. 대한민국 어떤 기업이든 티에스엠씨의 최첨단 공정을 쓰고 싶다? 그럼 무조건 예외 없이 에이직랜드를 거쳐야 한다는 거예요. 와, 이거 완전 고속도로 톨게이트 아닙니까? 통행료를 내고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엄청난 권력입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무기를 가진 에이직랜드가 이걸로 뭘 했을까요? 바로 지금 기술 업계에서 가장 거대한 파도, AI 혁명의 파도에 제대로 올라탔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에서 그 내용을 확인해 보시죠.
이 도넛 차트 한번 보세요. 이천이십삼 년 매출 구성인데요. 딱 봐도 눈에 띄는 게 있죠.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무려 사십팔 퍼센트, 거의 절반이에요.
회사가 벌어들이는 돈의 절반이 AI 칩 설계에서 나온다는 뜻입니다. 이건 뭐 회사의 정체성이 거의 AI 전문 디자인 하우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다른 회사들이랑 비교해보면 확 와닿습니다. 국내 경쟁사들을 보면 AI 쪽 매출 비중이 많아봐야 이십사 퍼센트, 적게는 십칠 퍼센트 정도예요. 근데 에이직랜드는 혼자 사십팔 퍼센트, 거의 두 배, 세 배 수준이죠. 이 차이가 어마어마한 경쟁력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야기의 흐름이 여기서 확 바뀝니다. 이렇게 잘 나가는 회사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세 번째 이야기, 수수께끼 같은 실적 추락입니다. 사업은 승승장구하는데 번 돈은 다 어디로 증발해버린 걸까요?
우선 겉으로 보이는 성적표는 정말 훌륭합니다. 매출을 보면요. 이천이십일 년에 사백오십이억 원이었던 게 이천이십삼 년에는 칠백사십이억 원까지 늘었어요. 꾸준히 아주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죠. 이 말은 즉, 에이직랜드한테 일 맡길게요 하는 고객들이 줄을 섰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그런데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데 왜 회사는 갑자기 적자를 보기 시작한 걸까요? 이상하잖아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이자 이 이야기의 핵심 반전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멀쩡히 십일억 흑자를 내던 회사가요. 이천이십삼 년에 이익이 삼십구억으로 뚝 떨어지더니 올해 상반기에는 아예 마이너스 백삼십이억 원, 그러니까 적자로 돌아섰습니다. 이건 뭐 그냥 롤러코스터를 타다가 땅으로 곤두박질 친 수준이에요.
자, 그럼 도대체 이 돈은 다 어디로 간 걸까요? 이제부터 그 미스터리의 정답을 공개합니다. 네 번째 이야기, 내일을 위해 오늘 쓴다. 이 적자가 사실은 실패가 아니라 미래에 베팅을 한 거였습니다. 크게 세 군데에 돈을 쏟아부었는데요. 첫째, 수원에 번듯한 알앤디 센터를 새로 지었고요. 둘째, 연구 인력을 무려 사십 퍼센트나 늘렸습니다. 사람이 가장 큰 자산이니까요. 그리고 마지막, 이게 진짜 핵심인데 티에스엠씨의 본진인 대만에 직접 알앤디 센터를 차렸습니다. 왜냐, 삼 나노, 이 나노 같은 최첨단 기술을 바로 옆에서 배우고 우리 걸로 만들겠다는 거죠. 이 모든 게 미래에 더 큰 돈을 벌기 위한 계획된 적자였던 셈입니다.
자, 그럼 이 투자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수익성으로 가기 위한 여정. 과연 어떤 위험이 있고 또 어떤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지, 그리고 투자자라면 뭘 눈여겨봐야 할지 총정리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 회사의 수익 구조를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돈을 버는 방식을 보면요. 구십삼 퍼센트가 일회성 개발 용역이에요. 이건 딱 한 번 받고 끝나는 돈이죠. 진짜 알짜배기 수익은 나머지 칠 퍼센트, 바로 양산 계약에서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한 번 계약하면 그 칩이 계속 생산되는 동안 꾸준히 돈이 들어오는, 말하자면 월세나 연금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투자는 일회성 알바를 줄이고 안정적인 월세 수입을 늘리려는 건물주의 전략 같은 겁니다. 이 개발을 양산으로 얼마나 바꾸느냐, 이게 이 회사의 성패를 가를 유일한 열쇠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이걸 보는 투자자들의 생각은 당연히 갈리겠죠. 낙관론자들, 즉 bull case는 이렇게 봅니다. 티에스엠씨 독점 파트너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고 AI 시장은 계속 클 거고 지금 투자는 나중에 몇 배로 돌아올 거야 라고 믿는 거죠. 반면에 비관론자들, bear case는 걱정이 많습니다. 최첨단 기술, 그거 따라가기 진짜 힘들어. 돈 버는 시점이 생각보다 훨씬 늦어질 수도 있고 무엇보다 해외의 괴물 같은 경쟁사들이랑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 하고 의심하는 겁니다. 양쪽 다 일리가 있죠.
결국 우리가 던져야 할 진짜 질문은 왜 돈을 쓰냐가 아니라 그래서 그 투자가 성공할 거냐입니다. 오늘 씨를 뿌리고 있는 이 수많은 개발 프로젝트들이 과연 내일의 달콤한 양산이라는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